예레미야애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3장 1절부터 23절 말씀까지입니다. 20절부터 23절까지 합독하고 예레미야애가 3장 1절부터 23절 말씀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레미야애가 3장 20절부터 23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인자와 긍휼이 새로워지고 그 새로움을 통하여 주의 성실하심이 크다는 사실을 붙잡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자, 지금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기도를 드리는 방법들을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도 우리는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예레미야 애가 3장을 봅니다. 3장은 총 66절로 되게 깁니다. 그래서 이 애가에 나오는 5편 시들 중에서 이제 제3편인데 이거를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3편은 다른 4편의 시들이 22절로 이루어진 것과 달리 이 세 배인 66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 문단으로 나누는데 딱 떨어지게 22, 20, 이렇게 22로 나누지는 않고요. 보니까 내용이 조금 23절까지 되고 또 46절까지 되고 조금 더 나가고 이런 식으로 조금 이게 좀 조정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 예레미야 애가는요, 중앙에 있는 제3편을 기점으로 해서 좀 섬세하면서도 중요한 변화를 보이고 있다는 사실을 봐야 돼요. 애가에서의 가장 직접적인 동기가 되는 게 당대의 선민 이스라엘이 패망해서 고통 가운데 있고 그 고통에 대한 비탄을 노래하고 또 우리를 살려달라고 호소하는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1장부터 5장까지 동일하게 쭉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여호와의 절대 신앙에 근거해서 여호와를 향해서 구원의 간구나 또 백성들을 향하여 소망과 비전을 제시하는 경우에는 1편이나 2편에서는 그냥 문자 그대로 좀 평면적인 권고와 평면적인 어떤 그런 간구에 딱 그쳤다고 하면요.
이 3장, 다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절대 신앙의 근거에서 선민을 회복해 달라고 하시는 그런 부분에서 좀 직설적으로 하나님 앞에 그런 소망을 이렇게 좀 선언한 이 3장을 기점으로 해서 4장과 5장에는요, 여호와 앞에 우리의 죄를 사해 달라는 부분과 선민을 회복해 달라는 부분이 조금 더 좀 확신이 차 있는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이것을 그런 확신을 전제로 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3장이 그런 예레미야 애가에서는 되게 중요한 중간의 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런 사실을 알고 다음 주에 이렇게 총 3번 정도로 이 3장을 나누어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3장 1절부터 23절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애가 3장의 첫 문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호와께서 징벌하시고 또 그로 인해서 극한 고통 속에 있어서 막 절규를 하는 것인데, 그 절규와 더불어 여호와 안에서만이 뭐가 있다? 소망이 있음, 또 그 소망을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지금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문제를 회복시키고 우리를 주께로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주님밖에 없음을 깨닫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1절부터 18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여호와의 어떤 이 격정적 징벌을 이 당한 자들에게서 나오는 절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징벌이 얼마나 힘들면요, 막 절규를 해요. 근데 이 절규를요, 여러 가지 이미지를 가지고 하게 돼요. 그걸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1절부터 3절은요, 매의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가 너무 힘들다 얘기하는 겁니다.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종일토록요, 손을 들어가지고 자주자주 나를 친대요. 아, 아프다 이 말이죠. 이게 이제 그런 절규를 하고 있습니다. 4절부터 9절에서는요, 이제 담처럼 이렇게 쌓인다는 것과 또 사슬도 맨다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또 설명을 해요. 그래서 보면 담이라는 단어는 없지만 5절에 이 고통과 수고를 쌓아 이렇게 그걸 담처럼 쌓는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애우셨다라는 표현, 또 7절에 이 사슬을 둘러싸다, 이제 이런 표현들이 사슬도 나오고 둘러싸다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역죄를 범한 죄수가 무거운 사슬에 매여 어두운 감옥 속에서 시체처럼 죽어가는 그런 모습을 연상시켜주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상들을 쫓아갔고 하나님께 반역하던 유다 백성들이 심판을 받아가지고 바벨론의 포로 속에서 비참히 죽어가는 모습을 이런 담을 쌓는 것처럼 사슬에 묶이는 것처럼 이렇게 둘러싸이는 것처럼 표현을 했다는 거죠.
자, 10절, 12절에는 맹수의 이미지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10절에 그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는 곰과 은밀한 곳에 있는 사자 같으사 나의 길들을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며 나를 적막하게 하셨도다. 이 결국요, 원수가 다 그 가는 길을 기다려가지고 막 그거 하듯이요. 결국은 나를 찢어버리는 그런, 그래서 내가 죽음과 파멸로 갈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지금 막 절규합니다. 이런 나다, 지금 이런 우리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12, 13절은요, 화살의 이미지를 또 설명해요. 12절 읽어볼게요. 활을 당겨 나를 화살의 과녁으로 삼으시며, 과녁으로 삼으면 나를 향해서 쐈다는 거예요. 화살통에 화살들로 내 허리를 맞추셨도다. 가장 내 힘드는 부분을 맞춰버렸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도 14절에는 조롱거리가 되는 이 노래 이미지가 나와요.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 곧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었도다. 하하, 저 이스라엘 망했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15, 16절에는요, 신체 바퀴의 이미지를 써요. 나를 쓴 것들로 배불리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셨으며 조약돌로 내 이들을 꺾으시고 재로 나를 덮으셨도다. 이렇게 표현해요. 17, 18절에는요, 심적으로 피폐한 이미지가 나와요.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이미지를 통해서 여호와의 아주 격정적인 징벌, 아주 강한 징벌을요 당했기 때문에 너무 고통받고 있다는 것을 막 절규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19절부터 23절에는요. 그러면서도 가만히 보니까 선민을 완전히 진멸치 않으신 여호와께서 그 안에서만 소망이 회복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고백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19절에 보면요. 먼저 이렇게 고백해요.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적을 기업하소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상태를 알아야 돼요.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해야 되거든요. 그 기도의 시작은요, 저는 고통 속에 있는데 이 고통을 없앨 수 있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제가 어리석게도 다른 것들에 의지하고 살아왔던 저의 모습을 내려놓습니다. 주님만이 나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결국은 고통과 낙심 중에서도 선민을 완전히 진멸치 않으시고 회복의 기회를 주신 여호와 안에서 소망이 회복됨을 고백하는 겁니다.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안 망했다 이 말이죠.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주의 인자와 긍휼이 저와 여러분에게 매일 새롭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격정적인 심판, 아주 강한 심판으로 인해서 고통이 너무 심해서 막 절규를 거듭거듭 계속 열거하고 고백하지만 결국 그 선민을 완전히 진멸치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회복시켜 주겠다라는 것들을 알려주시는, 결국 그 밑에서부터 뭐가 일어납니까? 소망이 일어나는 겁니다. 아, 저 바벨론이, 저 메데바사가 나를 풀어주는 게 아니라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풀어주시는구나. 그분의 긍휼과 그분의 인자는 아침마다 나를 새롭게 만들어간다. 주의 성실하심이 너무나 크고 크시다. 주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신다. 여러분, 환경과 현실에 매이지 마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축복의 저와 여러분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빛의 자녀가 세상 속에서 다른 방법으로 인도받을 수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세상 방법으로 인도받는다면 우리는 그렇지 않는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술로 풀고 세상적인 것으로 푼다면 우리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푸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봤지 않습니까? 예레미야에서 보면 다 끌려가고 얼마 남지 않은 사람들이요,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애굽으로 내려가요. 저기가 살 길이다. 여기는 대적들이 우리를 계속 공격해온다. 그래도 우리를 안전한 곳은 애굽이다. 애굽 가요. 안 가야 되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멀리 있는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옆에서 나한테 돈 줄 것 같은 사람, 내 문제를 해결해 줄 것 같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런 모든 부분에 하나님의 응답과 인도를 받을 줄 믿습니다. 사실적인 응답과 축복을 누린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에 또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저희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갑니다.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고 우리를 변화시키고 소망을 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